안녕하세요. 소드 오브 콘발라리아 단장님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성기사 글로리아 파스칼 롤랜드 역의 한국어 더빙을 맡은 성우 유세희입니다. 이번 소드 오브 콘발라리아 이천이십사 캐릭터 인기 투표에서 글로리아가 당당하게 일 위를 차지했다는 아주 기쁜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요. 이 모든 건 단장님들의 변함없는 응원과 열정 덕분이에요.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단장님과의 이 특별한 인연으로 글로리아는 앞으로도 여러분 곁에서 세상을 지키기 위해 강인하게 싸워나갈 거예요. 앞으로도 글로리아와 함께하는 이 여정을 계속 함께 나아가 주시길 바랍니다. 정의의 깃발은 절대 쓰러지지 않습니다. 한 해가 정말 순식간에 지나갔네요. 이제 크리스마스와 새해가 다가오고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은 단장님과 함께했던 흥미진진한 시간들로 가득했답니다. 다가오는 크리스마스는 소중한 분들과 따뜻하게 보내시고 새해에는 행복과 웃음으로 가득한 시간이 되시길 바랄게요. 글로리아와 함께 앞으로도 멋진 모험을 이어가요. 메리 크리스마스! 또 Happy New Year. 그럼 단장님들, 낙원에서 뵙겠습니다.